2025년 4월 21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파동은 이 5번 파동 터미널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면서 중간에 삼각형 A, B, C, D, E 또 A, B, C, D, E 중간에 만들면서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5파가 마감이 되면 되는데 여기 5파도 A, B, C, D, E로 또 만들었고 연장을 했고요. 또 안에 터미널이 또 나와가지고 이 터미널 안에 삼각형이 A, B, C, W, X, Y, X, Z로 여기까지 C파를 만든 것 같고 올려서 D파를 만들고 E파를 내리고 있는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파동 카운팅을 얘기를 드리면 제가 5초봉을 확인하고 1초봉까지 확인하는 이유는 터미널에 대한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거지 제가 예측하는 거 여기서 마감을 했을 것 같다 아니다 그거는 아직까지 제가 잘 모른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여기 삼각형 WXY로 여기서 C파를 마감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A, B, C, D하고 E를 여기서 마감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삼각형 마감은 어찌 되는지 모르니까 C파가 WXY인 건지 아니면 WXY, XZ인 건지는 몰라요. 모르는데 단지 여기서 올라간 파동이 WXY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가 C파 마감이고 이 올라간 파동이 D파인 것 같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아닌 게 확인이 되면 카운팅은 또 바꿔야 됩니다. 카운팅은 시간이 지나서 확인이 되면 수정을 해야 됩니다. 예측은 여기서 마감했을란가 했는데 마감을 안 해서 WXY로 나오면 이거는 D파구나 하고 제가 바로 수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내려오는 파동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 ABC 하나 내려오고 여기 또 ABC를 하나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파동이 이 파동이 ABC로 내려오고 여기도 중간에 플랫이 하나 만들어져 가지고 ABC로 만들어서 이 파동이 마감이 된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마감된 되돌림이 왔어요. 지금 이거는 위에 거고요. 이 파동 되돌림은 왔거든요. 618을 넘겼으니까 이 파동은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봤는데 아직 이 파동은 마감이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A, B, C, D 또 A, B, C, D, E로 내렸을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연장이 될 수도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지금 연장이 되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A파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A파, B파, C파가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C파는 ABC거나 WXY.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제가 중간에 다 뜯어보니까 삼각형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중간에 ABC, ABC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그럼 ABCD, E로 만약에 내려왔다면 여기까지가 삼각형이 될 수 있죠. 여기까지 삼각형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시나리오를 얘기하는 거고 그거는 제가 얘기했던 게 틀릴 수 있다는 걸 얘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고 W, X, X파 올라가다가 여기까지 X가 진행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A, B, C, Y로 WXY로 여기까지가 WXY를 내렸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A, B, C. 그럼 D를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났지 않습니까? 파동이 없습니다. 여기서 지금 만난 파동이 없어요. 얘를 A파를.
여기 중간에 터미널도 없습니다. ABC 파동은 여기까지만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또 없죠. 자, 그렇다면은 이 파동이 진행이 되려면 파동 카운팅이 안 되지 않습니까? 여기까지가 A파였으면 그 다음에 여기는 터미널이 없어요. 그럼 삼각형. 그 다음에 여기 ABC 내려왔다고 보면 그 다음에 여기 만약에 터미널이 없으면 여기 또 삼각형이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삼각형 A파, B파, C파가 되면 여기 ABC가 되는데 터미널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또 다른 삼각형이 또 나온다는 건데 말이 안 되는 거죠. A파를 만나야 되고 이게 B파, 그 다음에 이게 C파여야 되는데 C파의 내부 파동에 삼각형이 두 개 들어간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또 열심히 찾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보면 안에 ABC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온 파동 ABC 내려오고 X 올라갔다가 ABC로 여기까지 파동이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이제 연결이 되죠. 삼각형 W, X, Y, X, Z. 그러니까 삼각형 ABC, ABC로 내려오게 된 겁니다. 그게 C파가 된 거죠. 자, 여기 보시면 ABC가 이렇게 ABC로 내려왔습니다. 제일 위에서부터 시작된 터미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파동은 WX, Y, X, Z로 내려온 파동인데 WX, Y, X, Z로 내려오면 C파도 되지만 E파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E파가 되려면 마찬가지죠. 이 파동이 D파가 돼야 되고 D파가 올라왔으면 A파를 만나야 되는데 여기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이 A파는 아니고 C파인 거고 또 A, B, C, D, E로 내린 거고 여기까지 A, B, C로 내려와서 여기서 지금 A, B, C로 올리고 있거든요. 그럼 이 파동은 적어도 이 파동을 만나겠죠. 아니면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을 여기서 마감이 안 되고 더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동은 아직 마감된 건 아니에요. 마감 최소치는 왔는데 마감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 올라와서 건드려주면, 올라와서 건드리면 당연히 이것도 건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종점이냐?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게 종점이 되려면 E파가 돼야 되는데 E파가 되려면 이게 D파가 돼야 되고 D파가 되려면 A파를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났더라. 그래서 이 파동은 E파 같아 보이진 않고 C파 같아 보인다. 그래서 이 A파를 만나야 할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ABC, W, X, Y로 내려오는 파동이고 그 파동이 마감되고 나서 이 파동을 만나거나 또는 안 만나고 Z 파동을 내리거나 파동이 진행이 될 거고, 그렇게 진행이 되기 전에 아마 이 5번 파동에 대한 되돌림, 마감을 해야 Z 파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되돌림 했다가 마감하고 Z 파동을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된 걸로 봅니다. 이 파동이 안 나왔으니까요. 올라갔다가 A파를 만나고 다시 내려올 수는 있겠습니다. 현재 A, B, C, D 했는데 강세잖아요. 그리고 또 E파가 A, B, C, D, E 또 강세잖아요.
현재 강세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또 A, B, C 했으면 D를 올릴 때 여기보다 더 올리면 파동 마감이 거의 다 되었다. 그러니까 B보다 B파나 C파보다 더 긴 D파가 나오면 불규칙이 되고 그러면 파동 마감이 가까웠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직은 계속 강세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A파 연장 A, B, C, D, E, A파 연장 두 번 A, B, C, D, E, A파 연장 지금 A, B, C, D, E 하면 세 번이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또 추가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A파 연장을 세 번 했지만 E파 연장을 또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은 계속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 불규칙이 나오기 전에는 계속 연장을 할 수가 있고 삼각형이 플랫이 나와서 터미널이 나와서 내려주면 마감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파동도 지금 여기 터미널로 내려오고 있고 그 위에 터미널이 있는데 같이 마감될 것 같고 여기 있는 터미널이 A, B, C, D, E 한 번, A, B, C, D, E 두 번, 강세로 지금 두 번 연장을 했고 E파만 A, B, C, D, E 불규칙으로 나왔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되돌림이 0.5에서 5, 6 삼각형 연장존에서 지금 다시 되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이 현재 내려가는 방향으로 그대로 다 내려가서 이 저점을 갱신을 할 수도 있고요. 이 5파가 마감이 안 되고 A, B, C, D, W, X, Y로 하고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알 수가 없는데 일단 현재는 여기 A, B, C 내려오고 있고 A, B, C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파동들은 터미널을 지금 하나도 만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삼각형으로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 A, B, C, D, E고 A, B, C, D, E로 내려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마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현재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중간에 터미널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A, B, C를 만들면 그게 아마 눈에 보이지 않는 D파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중간에 뭐 터미널이 없으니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테슬라는 여기 있는 5연장 터미널을 void 시켰기 때문에 WXY로 마감을 했는데, 그래서 WXY로 그냥 델타인 게 확인이 됐는데 이 파동은 WXY로 이게 지금 브라보가 시작이 된 건지 아직 브라보가 안 맞췄는지, 여기까지는 A파니까 델타는 아니겠죠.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까지가 WXY로 C파고 이게 D라고 하면 더 올라가서 얘를 만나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A, B, C, D, E로 진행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C파를 지금 만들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여기 5연장 터미널 안에 A, B, C, D, E로 진행하는 파동 중에 내부 파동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이 파동을 길게 뽑아서 ABC로 쭉 끌어올려 가지고 이 고점을 넘기고 만약에 여기 이 지점까지 끌고 간다면 여기가 A 파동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올라간 파동이 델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여기 저점을 만나지 않거나 아니면 그냥 조금만 올라갔다가 이 고점만 깨고 올라가서 ABC를 완성을 하고 내려오면 거기서 이 5파 WXY가 완성된 걸로 보고 그 파동은 삼각형의 B파 브라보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올라간다고 얘기를 드린 게 아니고 이 파동은 현재 X파가 될 수도 있고 C파, WXY가 C파가 될 수도 있고 내부 파동 A, B, C, D 하고 올라가는 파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해서 파동 카운팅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얘가 1, 2, 3, 4, 5로 내려올 수도 있고 안 내려오고 계속 치고 올라가면 얘를 치고 올라가서 void 시키고 그러면 일단 터미널은 void가 될 거고 얘를 깨고 올라가야 삼각형이 연장이 된다고 얘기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거의 빔에 가까운 기세로 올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제가 얘기 드렸던 게 여기까지는 W, WXY가 X, Z가 된다고 얘기 드렸고 여기 있는 Z 파동이 ABC로 반드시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ABC가 없었어요. 계속 삼각형으로 그냥 WXY로 올리는 것 같았거든요. 그 뒤에 지금 WXY, ABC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까지를 A파, B파, 그 다음에 여기서 터미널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터미널을 만들어 가지고 ABC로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일단 여기 마감 최소치는 갖췄으니까 618 넘겼거든요. 여기서 올라왔던 파동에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 ABC로 618을 만들었으니까 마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잘 챙겨봐야 되는 부분이 뭔가 하면 파동 카운팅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와 있어요. 여기가 제가 삼각형으로 올린 것 같다고 얘기 드렸고 WXY, ABC로 지금 올렸다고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분이 어딘가 하면 여기 앞에 오연장 터미널 지금 입 벌리고 있는데 바로 코앞에까지 왔습니다. 여기거든요. 지금 이 파동을 아직은 안 건드렸어요. 여기도 안 건드렸고 그때 여기도 지금 안 건드렸어요. 여기를 건드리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A, B, C, D, E 다시 A, B, C, D, E로 마감을 했는지 아니면 A, B, C, D, E로 다시 내려갈 건지 잘 모르겠다고 얘기 드렸던 그 부분이 나옵니다. 건드리면 여기서 마감을 한 겁니다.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앞에 있는 길었던 파동들이 다 마감이 됩니다. 여기 이 파동이 마감이 되거든요. A, B, C, D, E로 마감이 돼요. 그런데 코앞에서 또 지금 멈춰 있습니다. 마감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 WXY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WXY는 삼각형의 E파가 아닐 가능성이 많다고 제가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파동이 WXY가 아니면 이게 뭐지? E파가 될 수 있나? 하고 다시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이 5번 파동을 안 건드리고 내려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삼각형의 카운팅이 C파가, 변수는 항상 C파지 않습니까? E파나 A파도 물론 변수인데 C파가 ABC가 C파일 수도 있고 이게 ABC, ABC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C파가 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삼각형 ABC로 C파였으면 그 다음에 삼각형이 나오면 C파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는 딱 배제를 할 수가 있어서 문제가 없는데, 여기 ABC, ABC로 나온 거는 이거 두 개가 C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A파, B파, C파, D파, A파 만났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D파, 그 다음에 이게 E파가 되나 하고 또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보니까 여기가 여기까지 A, B, C, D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E파가 올라가는데 여기 또 A, B, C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또 C파가 되는 거죠. 그럼 A, B, C, D, W, X, Y로 D, E로 올린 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올릴 때 여기도 아직까지도 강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E파로 A, B, C를 올려서 이 파동이 마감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전히 강세지 않습니까? 여기 A, B, C, D 할 때도 B파 저점보다 높았고 다시 A, B, C, D 하면은 E파는 현재 이 파동은 불규칙이죠. A, B, C, D 하고 E를 올렸으니까 여기는 불규칙이에요. E파는. 근데 E파 내부 파동, 이 파동은 다시 강세로 A, B, C, D, E로 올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을 뚫고 내려오기 전에는 삼각형 연장이 끝났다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연장을 하고 있으니까 현재 E파는 물론 A, B, C, D, E로 했는데 그 E파의 E파는 또 강세란 말이죠. 그래서 추가 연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A, B, C, D, E로 이렇게 길게 나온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마감했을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 그런데 마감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안 되고 얘를 뚫고 올라가서 아예 여기 있는 5파의 마감을 여기서 그냥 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5파를 계속 뚫고 올라가는 거죠. 5파를 가지고 계속 올라가서 이 파동이 WXY로 올라가는 파동 ABC가 E파 진행으로 올라가고 있는 파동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죠. WX, Y, XZ로 하고 나서 다시 ABC를 올릴 수도 있고요. E파는 변화가 워낙 많기 때문에 모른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동은 현재 WXY인데 WXY로 진행한 게 계속 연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연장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를 얘기하는 거는 여기 있는 이 5파를 건드리면 여기서 마감을 한 거고요. 여기서 마감이 되었으면 이제 저점을 다시 갱신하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은 앞에서 WXY로 어느 정도 완성을 했거든요. 그리고 삼각형의 E파 연장을 했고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또 A, B, C, D, E E파 연장을 세 번 했으니까 E파 안에 E파 안에 E파를 연장했고 그 5파 안에서 또 연장을 해서 마감이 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죠. 만약에 이 파동이 이 5번 파동을 건드리면 아마 여기도 바로 건드리면서 확인을 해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얘가 이걸 뚫을 힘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얘를 못 뚫고 다시 밀려서 이 저점을 다시 깨고 내려오면 삼각형의 E파 연장하는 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진다고 봅니다. 삼각형의 E파 시작점을 건드리는 게 터미널이 5파를 건드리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터미널이 5파는 건드리면 그냥 마감이 되는데 E파는 건드려도 사실은 확산형으로 진행할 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A, B, C, D, E로 올렸는데 이게 다시 A, B, C, D, E로 바뀌는 경우는 없느냐 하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파동이 건드리고 내려와서 여기를 건드렸다고 해서 뭐가 카운팅이 바뀌느냐, 바뀌진 않아요. 얘를 건드리고 내려와야 이 파동이 마감이 되는 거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여기 이 파 시작점을 건드렸다고 해서 이 파동이 바뀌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 얘기를 드리고요. 만약에 이 파동을 닫으면 이 파동도 닫힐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이 파동에 618 이상을 되돌렸으면 마감이 된 걸로 보고 그 다음 파동 카운팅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이 파동이 지금 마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여기 있는 5파 시작점을 건드리느냐 건드리지 않느냐, 그게 관건이라는 거를 잘 챙겨 보시고 파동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RSI로 봤을 때 하락 divergence가 뜨긴 떴는데 하락 divergence 뜬 거는 여기서부터 이미 떴어요. 그런데 그런 momentum index indicator 가지고 파동을 결정적으로 보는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일단 여기 5파 시작점을 건드리느냐 건드리지 않느냐로 보고 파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도 마감을 할 수가 있다는 거, A, B, C, D, E로 파동 카운팅이 가능하다는 거를 얘기를 드립니다. 지금 제가 얘기 드렸던 게 WXY였기 때문에 WXY는 E파가 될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지금 assume을 하고 있거든요. 그걸 기억하신 분들은 이게 WXY니까 C파네, 그러면 내려왔다가 D파 하고 여기 A파 만나고 다시 올라가겠네 라고 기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C파의 변수가 WXY 이 변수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C파 변수가 WXY 이 변수 하나, C파가 지금 길게 나왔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이 이 파가 여기서 마감되었을 수도 있다는 거 잘 챙겨서 파동 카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녹화를 끝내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 5파 시작점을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5파는 여기서 마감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동도 여기서 마감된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도 마감된 걸로 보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은 마감을 하지 않고 건드리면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된 파동이 여기 WXY이기 때문에 이 파동이 삼각형 내부 파동이 되려면, 이 파의 일부가 되려면 WXY 올랐다가 XZ로 올려서 연장을 할 수도 있고요. 이제 연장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살펴봐야 됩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는 WXY고 Y파가 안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ABC를 올리고 있으니까 이 파동이 마감되고 마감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연장의 가능성에서 본다면 여기서 A, B, C, D, E가 A, B, C, D, E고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로 보고 D파 내렸다가 다시 E파를 올릴 수도 있고요.
얘기 드린 대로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마감을 할 수도 있습니다. A, B, C, W, X, Y로 C, D, E로 마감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디서 이 파동이 마감될는지는 모릅니다. 연장의 관점에서 본다면 여기 A, B, C, D, E로 올렸고 E파가 A, B, C, D, E 한번 다시 A, B, C로 내려와서 W, X, Y로 올렸다고 볼 수도 있고요. A, B, C, D, E로 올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파동이 C파 한 파동이고 D파, E파로 한 파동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연장의 가능성은 여러 가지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확인된 거는 이 파동이 마감되었다는 거고요. 이 파동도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현재 E파 연장으로 진행하는 파동 진행 내용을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E파 연장 시나리오를 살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